하단 회전 많이 주고 절반 이상 두께로 원쿠션 공략합니다.
이 점.
큐거리가 안 좋아 일적구를 오른쪽 공으로 합니다만 고점자는 다음 공을 위해 이 공을 일적구로 선택합니다. 보세요. 일, 이적구가 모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
시간 안 눌러버렸네.
저점자는 다이렉트로 끌어치지만 고점자는 코너각을 이용 투쿠션으로 두 공을 살짝 밖으로 빼냅니다. 회전만이 아주 얇게 원쿠션을 깊이 들어가도록 합니다. 비껴치기입니다. 당구는 각 만들기 스포츠입니다. 내 공과 일적구의 기울기를 눈여겨봐주세요. 일적구와 이적구의 기울기를 체크해주세요. 두 칸인 게 보이시나요? 내 공이 여섯 칸의 일적구를 맞고 쿠션을 맞고 두 칸 라인에 이적구를 맞춥니다. 이와 같이 비껴치기는 기울기의 칸수에 따라 회전의 양을 정해 일정한 패턴으로 치는 아주 유용한 당구 레시피 중 하나입니다. 지금은 파울 위험이 있어서 흰 공 옆에 빨간 공을 일적구로 끌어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. 걸어치기입니다. 걸어치기는 쿠션을 맞고 일적구를 맞고 가는 레시피입니다. 걸어치기는 쿠션에서 일적구를 친다고 생각하면 내 공이 가야 하는 쿠션 위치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코너각은 일적구와 이적구 거리의 절반점과 코너홀 연결 일적구 쪽으로 평행 이동하여 원쿠션, 투쿠션으로 이적구를 마칩니다. 뒤돌려치기입니다. 당구인이라면 five and half 시스템은 필수 덕목입니다.
자,
일적구의 움직임을 잘 봐주세요.
자, 삼 점, 사,
흰 공이 바로 뒤에 있으니 일적구를 움직이지 않게 하는 센스.
오 점, 사,
일적구를 장단 맞고 내려오게 하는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.
점,
찍어칩니다.
그냥.
마비, 일 점,
제각 돌리기입니다. 성공!
팔,
옆돌리기는 플러스 시스템을 이용하시면 쉽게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.
구 점,
애매한 공일 땐 일부러 세게 쳐 다음을 노립니다.
점,
비껴치기를 합니다. 키스를 뺄 수 있는 두께를 설정하고 일적구와 쿠션 거리만큼의 회전도 빼주어야 합니다. 일적구가 오른쪽 장장단장으로 움직이는 위치라 바로 끌어칩니다. 일적구 움직임 잘 보셨나요? 모아치기 기본 연습 배치입니다. 장단을 보냈어야 했는데 두께 미스인 듯 합니다.
아, 이거 하면 안 되는데, 그죠? 이 점,
흰 공이 있어 어려워 보이나 아무 문제 없이 맞힐 수 있는 배치예요.
일 점,
자신있게 도전하세요.
사 점,
이 배치 너무 좋은 연습 배치입니다. 장축 원 쿠션으로 치면 공이 잘 모입니다. 좀 세게 쳤네요.
일 점,
항상 사구는 힘 조절에 예민한 스포츠인이 염두에 두면서 연습하시길 바랍니다. 세워치기 시도합니다. 당구는 기울기를 잘 보실 줄 알아야 합니다. 당구대의 점이 참고서입니다. 내공과 일적구의 규대를 떼보면 당구대점으로 칸수를 세면 그게 기울기입니다.
삼 점, 과연, 뚱! 나이스!